안녕하세요. 당신의 반쪽 부동산 수수부부입니다. 집값이 수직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는 지금 하락세를 멈추려면 집을 사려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요즘같이 계속해서 금리가 오르는 시기에 은행이자가 비싸서 집을 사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특례보금자리론이라는 새로운 대출 상품을 내놨습니다. 신청 접수는 일월 삼십일부터 받습니다. 지원 대상 주택가격은 구억 이하가 대상이고 주택 시세 기준은 케이비 시세를 가장 우선으로 하고 한국부동산원 시세, 주택공시가격, 그리고 감정평가액 순으로 적용을 합니다. 소득에 상관없이 최대 대출 오억 원 한도 내에서 약 사 퍼센트대 중반에서 오 퍼센트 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소득 제한이 없다. 이 부분을 제일 많이 오해하시는데요. 기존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에는 소득 한도가 칠천만 원 이하로 소득 제한이 있었습니다. 특례 보금자리론에는 기존 보금자리론에 있었던 소득 상한 제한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럼 특례 보금자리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금 용도로는 구입 용도, 주택 구입, 상환 용도, 기존 대출 상환, 보전 용도, 임차 보증금 반환으로 총 세 가지 용도로 구분되는데 다양한 경제적 효과가 기대됩니다. 대출 한도는 최대 오억 원 이내이고 엘티브이는 최대 칠십 퍼센트입니다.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에 한해서는 LTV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연립이나 다세대, 단독주택, 비아파트는 이 기준에서 오 퍼센트를 차감하게 되고 규제지역은 십 퍼센트를 추가로 차감하게 됩니다. 디티아이는 최대 육십 퍼센트 내에서 대출이 가능합니다. 내 상황에 따라서 엘티브이와 디티아이가 조금씩 다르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디에스알이 적용되지 않아 소득이 낮고 자금이 적어 부동산 매수가 어려운 실수요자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만기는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사십 년은 만 삼십구 세 이하 또는 신혼부부가 이용할 수 있고 만기 오십 년은 만 삼십사 세 이하 또는 신혼부부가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기를 무작정 늘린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닌데요. 그 이유는 만기가 늘어날수록 금리가 같이 올라가서 그렇습니다. 우대형의 경우 십 년은 사 점 육오 퍼센트, 십오 년 사 점 칠오 퍼센트, 이십 년 사 점 팔 퍼센트, 삼십 년 사 점 팔오 퍼센트, 사십 년 사 점 구 퍼센트, 오십 년 사 점 구오 퍼센트. 만기가 길어질수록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만기가 짧은 게 유리한데요. 그렇다고 만기 기간을 짧게 잡으면 디티아이를 충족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보통 만기 기간을 삼십에서 오십 년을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잠시 LTV, DTI, 디에스알 용어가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 용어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엘티브이는 주택담보대출 비율입니다. 주택을 담보로 두고 돈을 빌릴 경우 그 가치 대비 대출 가능한 비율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서 매수하는 주택가격이 오억이고 이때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인 경우 삼억 오천 한도 내에서 대출이 가능합니다. 디티아이는 총부채 상환 비율입니다. 주택담보대출의 원리금과 기타 대출 이자 상환액의 합계를 연소득으로 나눠준 비율을 말합니다. 원리금이란 원금과 이자를 더한 금액을 원리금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연봉이 오천이고 디티아이가 육십 퍼센트라면 일 년에 삼천만 원만 부동산 담보대출 원리금을 상환하는 데 사용할 수 있도록 대출을 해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연봉이 오천이고 디티아이가 육십 퍼센트인데 삼천만 원만 대출을 해주겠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오억짜리 집을 사는데 삼천만 원만 대출이 가능하다는 말일까요? 아닙니다. 보통 우리가 부동산 대출을 발생시킨다면 일 년, 이 년 이렇게 단기적으로 대출 계약을 하지 않고 십 년, 삼십 년 이런 식으로 장기 상환 조건으로 대출을 하게 됩니다. 만약 오억짜리 집을 십 년 상환 조건으로 해서 대출 계약을 하게 된다면 내 연봉에 대한 디티아이를 적용한 삼천만 원에 십 년을 곱해서 삼억까지 대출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십 년 장기 상환으로 했을 때 삼억까지 대출이 나오게 된다면 이십 년은 대출이 육억까지 나오겠죠. 그래서 단기 상환 조건으로 대출 계약을 하는 것보다 장기 상환 조건으로 대출 계약을 했을 때 대출 금액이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디에스알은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입니다. 해당 주택에 대한 원리금과 기타 대출 원리금 상환액의 합계를 연소득으로 나눠준 비율을 말합니다. 디에스알 같은 경우는 기타 대출에 대한 원리금까지 같이 갚아나가야 되기 때문에 디에스알로 적용하는 것이 디티아이로 적용했을 때보다 매년 더 많은 금액을 상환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디에스알을 적용하게 된다면 디티아이를 적용했을 때보다 대출 금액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LTV, DTI, 디에스알에 대한 용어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시 특례보금자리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특례보금자리론 금리는 우대형은 금리가 사 점 육오에서 사 점 구오 퍼센트이고 일반형 금리는 사 점 칠오에서 오 점 공오 퍼센트입니다. 우대형 적용 요건은 주택가격이 육억 이하, 그리고 부부 합산소득이 일억 이하 차주인 경우에는 우대형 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한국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 및 스마트주택금융앱을 통해서 신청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시중은행보다는 낮다고 하지만 금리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시중은행 주택담보대출금리 최하단과 비교하면 비슷한 정도입니다.
특히 우대금리를 모두 적용받아 최저금리를 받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내놓은 것 치곤 금리 혜택이 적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특례보금자리론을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까요? 중도상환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 금리가 떨어질 것 같다면 특례보금자리론을 받았다가 금리가 떨어졌을 때 갈아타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은 질문들을 큐 앤 에이 방식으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주택금융공사에서 운영하는 정책모기지 상품은 특례보금자리론 출시 이후에도 계속 지원이 되나요? 지원되지 않습니다. 특례보금자리론 신청이 개시되는 일월 삼십일 이후에는 기존 보금자리론과 적격대출을 일 년간 한시적으로 신청, 접수받지 않습니다. 특례보금자리론 신청부터 실제 대출 실행까지 얼마나 소요되나요? 대출 한도 심사 등 필요 절차를 거쳐서 대출 신청일로부터 삼십 일 이후 대출 실행이 가능합니다. 일월 삼십일부터 한 달 이내에 자금이 필요한 경우에는 삼십 일 전에 기존 정책모기지인 보금자리론, 적격대출을 신청하셔야 합니다. 하나의 주택을 구입하면서 디딤돌 대출과 특례보금자리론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을까요? 두 상품의 지원 요건을 모두 충족한 경우 함께 이용이 가능합니다. 상대적으로 대출금리 지원 한도가 낮은 디딤돌 대출부터 그 한도까지 대출이 이뤄집니다. 디딤돌 대출로도 부족한 자금은 특례보금자리론을 신청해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오피스텔, 생활숙박시설 등도 특례보금자리론 이용이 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오피스텔, 생활형 숙박시설, 기숙사, 노인복지시설 등은 주택법상 주택이 아니라 준주택으로 분류됩니다. 준주택은 특례보금자리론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주거용 오피스텔도 불가능하냐고 물어보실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주거용 오피스텔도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특례보금자리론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본건 담보주택 외에 분양권, 입주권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도 특례보금자리론 이용이 가능할까요? 가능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분양권, 조합원 입주권도 보유주택수에 포함되어서 특례보금자리론 이용이 원칙적으로는 불가능하지만 구입 용도에 한하여 이 년 이내 처분하는 조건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특례보금자리론 대출 실행 후 추가로 주택을 구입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추가 주택을 취득하여 이 주택이 된 경우 확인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추가로 취득한 주택을 처분하거나 대출을 상환해야 합니다. 만약에 육 개월 내에 주택을 처분하지 않을 경우 기한이익 상실, 즉 대출금 전체를 갚아야 하며 삼 년간 보금자리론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시장금리 상승으로 점차 서민, 실수요자 이자 부담을 줄여주려는 정부의 노력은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내 집 마련을 위한 도움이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중도 상환 수수료가 없으니 이 부분을 잘 이용하셔서 현명한 대출 전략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반쪽 부동산 수수부부였습니다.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